천구백구십 년 어느 날 맨체스터발 런던행 기차가 연착되었습니다. 그 기차를 기다리던 한 여성의 머릿속에 이야기 하나가 떠올랐다고 합니다. 깡마른 소년이 마법세계에서 영웅으로 자라나는 이야기 말이죠. 당시 펜이 없었던지라 최대한 집중해서 머릿속에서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기차에 탑승하고도 런던에 도착하는 네 시간 동안 쭉이요. 마침내 기차에서 내리고 그 대략적인 이야기를 노트에 써내려갔다고 합니다. 그 후 오 년 동안 덧붙이고 이야기를 다듬으며 일곱 권의 시리즈를 기획해 나갑니다. 그 기차를 기다렸던 여성의 정체는 바로 제이케이 롤링이었고 그녀가 떠올린 그 이야기는 훗날 전 세계를 매료시킨 판타지 소설 해리포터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처음 써내려갔던 노트는 낙서에 가까워서 많은 부분이 최종 소설에서는 들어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해리포터 세계관을 구축하는 시작이었다고 할 수 있죠. 녹슨 스테이플러와 물을 엎질러 생긴 물자국, 그리고 그녀의 딸이 연필로 낙서해 놓은 흔적까지 세월을 느낄 수 있는 그녀의 노트 페이지에 해리의 동년배 사십 명의 리스트가 있었습니다. 각 캐릭터의 이름 옆에 성별과 배정된 기숙사가 표시되어 있네요. 사십 명 중 성비는 일 대일로 스무 명씩이며 열 명씩 고르게 각 기숙사에 배정되었습니다. 한 살 아래인 지니, 한 살 위인 초챙처럼 학년이 다른 캐릭터들은 없지만 론과 허마이오니 같이 해리와 함께 호그와트에 입학한 아이들이 이 노트에 적혀있죠. 여기서 재밌는 게 롤링이 처음 떠올렸던 이름이므로 예를 들어 허마이오니 그레인저가 아닌 허마이오니 퍼클이라고 썼다가 고친 흔적이 있으며 원작 소설에도 아예 언급되지 않은 캐릭터도 있었습니다. 롤링이 말하길 사십 명보다 더 많은 아이들이 해리와 함께 입학했지만 소설을 써내려가면서 학생들이 생활하는 모습을 상상하려고 그녀 스스로 대략적인 사십 명의 리스트를 만들었다고 하네요. 이런 노트를 보니 작가 스스로 세계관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보는 느낌이라 재밌네요. 기숙사별로 나눠서 리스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그리핀도르부터 보죠. 주인공부터 해리 포터, 로널드 위즐리, 허마이오니 퍼클. 허마이오니는 그레인저 대신 퍼클이란 성으로 먼저 적었지만 그레인저로 수정됩니다. 네빌 퍼프. 네빌은 두 번이나 성을 고쳤습니다. 처음엔 네빌 퍼프, 두 번째는 네빌 사이드바텀, 세 번째 비로소 네빌 롱바텀이 되었습니다. 게리 토마스, 딘도 처음엔 게리란 이름으로 시작했습니다. 셰이머스 피니건, 라벤더 브라운, 마두리 파텔.
I don't know what got into me.
Hi, Harry.
I always like looking.
인도 쌍둥이의 이름은 인도 느낌이 확 나는 마두리아 마티였지만 나중에 파르바티아 파디마로 바뀌었네요. 영화에서는 파틸 쌍둥이 모두가 그리핀도르에 배정받는 설정이지만 원작에서는 파디마는 레번클로에 배정되었습니다. 후플푸프는 네 기숙사 중 가장 비중이 적습니다. 열 명 중 네 명만 시리즈에 언급되었네요. 어니스트 맥밀런,
Didn't want another Dark Lord competing with him.
하나 아빗,
And after all, he is the one who made you-know-who disappear.
수잔 본즈,
Susan Bones.
저스틴 핀치 플래칠리.
Justin Finch Fletchley, Hufflepuff.
후플푸프 출신에는 세드릭 디고리, 초챙, 그리고 뉴트 스캐맨더 등의 캐릭터 등이 있지만 모두 해리의 선배이고요. 동년배 중 후플푸프 출신은 모두 조연급으로 큰 비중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해리의 편에서 싸워준 친구들이네요. 넷 다 덤블도어의 군대 출신입니다. 마이클 코너,
Tell us more about how Diggory got killed.
마티 파텔. 위에서 언급했듯이 마티에서 파디마로 바뀌었습니다. 레번클로는 이 두 명만 영화화 되었습니다. 트레버 부츠. 트레버스라고 처음에 쓰였지만 네빌의 두꺼비 이름이 트레버라서 테리로 바꾼 것 같네요. 앤서니 골스틴. 테리와 안토니는 덤블도어의 군대이며 원작에서는 여러 번 언급된 캐릭터지만 영화화는 되지 못했습니다. 맨디 브루클허스트, 리사 터핀. 이 소녀들은 원작에 언급만 되었습니다. 슬리데린도 그리핀도르와 함께 가장 많은 여덟 명이 원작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드레이코 말포이. 말포이도 세 번이나 고쳐졌습니다. 스팽겐과 스핑크스를 거쳐 말포이란 성이 만들어졌습니다. 빈센트 크라브,
This is Crabbe.
그레고리 고일,
Come on, Draco. Don't be a brat. Do it.
블레이즈 사비니,
Amused, Blaise?
팬시 파킨슨.
What are you waiting for? Someone grab him!
팬시는 특이하게도 세 명의 다른 배우들이 팬시 역을 맡았습니다. 밀리센 불스트로드, 영화되지 못한 디어도어 노츠, 퀴니 그린그래스. 처음엔 퀴니라고 이름을 지었지만 신동사 시리즈의 키니 골스틴을 염두에서인지 바뀌었네요. 키니에서 다프니로 바뀌었습니다. 이 노트로 알 수 있는 점은 원작에서 등장하지 않았지만 로저 말린, 웨인 홉킨스, 메간 존스, 케빈 엔위슬 이 네 명은 추가적으로 후플푸프에 배정되었고 이사벨 맥두걸, 처음엔 카트리나로 적었지만 이사벨로 수정했습니다. 스티븐 콘푸트, 올리버 리버, 수 리.
동년계 이름이 나왔네요. 초첸 같은 캐릭터를 시작부터 염두했던 것 같습니다. 이 네 명은 레번클로에 배정받았으며 트레이시 데이비스는 슬리데린에 배정시켰네요. 닐리 문, 루나 러브굿 같은 캐릭터를 떠올리며 작명했다고 합니다. 실제 해리의 입학식에 문이라는 성이 등장했지만 비중있게 다루어지지 않았고 후에 한 살 아래인 루나를 만든 것 같네요. 셀리 스미스, 조지나에서 셀리로 수정했습니다. 셀리 앤 퍼크스, 소피 러퍼. 마지막으로 런컨은 죽음의 성물에서 해리가 폴리주스로 변한 알버트 런컨과 같은 가문일 거라 추측됩니다. 이 다섯 명의 소녀들은 두 명은 그리핀도르, 두 명은 후플푸프, 한 명은 슬리데린으로 배정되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정리하자면 그리핀도르 학생 해리 포터, 로널드 위즐리, 헤르마이오니 그레인저, 네빌 롱바텀, 딘 토마스, 셰이머스 피니건, 라벤더 브라운, 파르바티 파틸, 후플푸프 학생 어니스트 맥밀런, 하나 아빗, 수잔 본즈, 저스틴 핀치 플래칠리, 로저 말런, 웨인 홉킨스, 메간 존스, 케빈 엔위슬. 레번클로 학생 마이클 코너, 파드마 파틸, 테리 부츠, 앤서니 골스틴, 맨디 브루클허스트, 리사 터핀, 이사벨 맥두걸, 스티븐 콘풋, 올리버 리버, 수 리. 슬리데린 학생 드레이코 말포이, 빈센트 크라브, 그레고리 고일, 블레이즈 사비니, 팬시 파킨슨, 밀리센 불스트로드, 티오도어 노트, 다프니 그린그래스, 트레이시 데이비스. 기숙사 정보가 없는 다섯 명의 학생 닐리 문, 셀리 스미스, 셀리 앤 퍼크스, 소피 러퍼, 런컨. 이번 영상은 영화와 소설을 보면서 자세히 알 수 없었던 해리의 동년배 리스트를 보면서 해리포터의 뒷이야기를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힘이 되는 응원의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시간 유튜브 우튜브였습니다.